Round one.
키커 감귤 파이터 양학준 선수의 일전이 되겠습니다. 아, low kick 연사, 기합을 넣은 강력한 low kick 연사로 포문을 엽니다. 롤링 서벗 클린치로 대항하려는 양학준 선수. 큰 데미지는 없어 보입니다만. 자, 종합선수 출신답게 변칙적인 낮은 자세의 훅, 활발한 parrying을 살립니다. 윤태영 high, 당하지 않고 막아보는 양학준. 페인트 숏 훅 감습니다. 킥 parrying 후 훅 걸리지 않습니다. 킥이 살짝 걸렸, 어, 훅이 살짝 걸렸습니다만은 큰 데미지는 없어 보입니다. 양학준. 양학준 low kick. 자, 킥을 쳐보라고 도발하는 윤태영. Body 훅 커버에 막힙니다. 어퍼. 라운드 종료. 조금은 윤태영 선수가 활발했던 첫 라운드였습니다. 자, 스코어보드가 올라왔네요. 양학준 선수가 킥이 일곱 개, 펀치가 열일곱 개, 그에 비해 윤태영 선수가 킥을 열둘, 펀치 스물다섯 발을 기록을 하고 첫 라운드를 보냈습니다.
Second out. Second out.
자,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역시 종합대 킥의 일전. 자, 양학준 low로 톡톡 겁니다. 받아주는 윤태영 돌려줍니다.
자, 살짝 스텝 댄스를 필요하면서 살짝 살짝 웃고 있는 양자. 자, 스텝 양자가 큰 데미지를 서로에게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자, 윤태영 밀어붙여 봅니다만 큰 소화기 없이 물러납니다. 자, 윤태영이 활발한 스위치를 펼쳐봅니다만. 자, 이대로 경기가 이 라운드까지 종료됐습니다. 대가들을 서로가 이렇다 할 만한 클린 히트는 없네요. 이제 조만간 스코어보드가 올라오면 확인을 한번 해보죠. 예. 아, 윤태영 선수 킥이 상당히 적었네요. 서른 발에 펀치는 삼십 발. 그에 비해 양학준 선수도 킥과 펀치의 배율은 비슷비슷한데 열넷, 열셋으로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Seconds out. Seconds out.
지금 상황에서.
Round three.
자, 마지막 삼 라운드 웃는 것은 누가 될 것인지. 윤태영이 거칠게 몰아붙여 봅니다만은 블록에 걸립니다. 양학준의 로우킥만 맞네요. 자, 킥 캐치. 양학준 벌떡 일어납니다. 윤태영이 훅으로 받아봅니다. 자, 어떻게 할 것인지.
훅으로 들어가 봅니다. 윤태영, 양학준이 밀어붙여 봅니다. 아, 윤태영 킥 좋습니다만은 깔끔하지는 않았네요. 자, 거리. 아, 양학준 강력하게, 윤태영도 강력하게 로우 킥 교환 걸어봅니다. 톡톡톡 미들, 다시 서벗. 자, 훅으로 겁니다. 미들, 양학준도 미들로 돌려줍니다. 어, 훅 걸립니다. 그래도 들어갑니다. 양학준. 자, 경기가 <laughs> 불타오르려니까 게임이 끝이 나버렸습니다.
잠시 후 판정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시상에는 익산시 무에타이 협회 박성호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일단 스코어보드를 보고 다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스코어보드 올라왔네요. 감사합니다. 자, 양학준 선수 킥 스물하나, 펀치 열일곱, 음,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태영 선수가 여덟, 펀치가 마흔여섯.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삼 대 영 판정, 심판 울산팀 메딕 윤태영 선수의 승입니다.
네. 자, 윤태영 선수가 삼 대 영으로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 <laughs> 두 번째 경기가 워낙 불타오르는 경기여가지고 그런지 조금은 김이 샜습니다만은 그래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베테랑한테 밀리지 않고 판정승을 거둔 윤태영 선수 일 승을, 일 승을 추가합니다. 네.